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이전입니다. 자, 이번 시간 공조냉동기계 전 자격증 대비해서 이지원샷 특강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지원샷 특강은요, 파트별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거기서도 제일 먼저 part1 빈출 공식 특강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빈출 공식이라고 하면 시험에서 정말 자주 출제되는 그런 공식들이죠. 자, 그 중에서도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잘 써먹기 좋을 그런 공식들만 제가 또 추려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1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탄 밀폐계에서 비유동 과정일 때의 에너지 방정식입니다. 말만 들어보니까 조금 어렵죠? 하지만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에너지 방정식이에요. 그러니까 에너지 보존 법칙을 떠올려 주시면 되겠고, 에너지 보존 법칙이다 라고 하면 열역학 제1법칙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열역학 제1법칙의 대표 공식이 되겠네요. 맞아요. 자, 그렇다면 공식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가 학습해야 될 공식은 Q12는 델타 U 플러스 W다 라고 하는 것인데, 그러면 여기서 Q라고 하는 건 뭡니까? 열량. 자, 그리고 델타 U라고 하는 것은 내부 에너지 변화량입니다. 여기서 델타라고 하는 것이 변화량을 뜻하고요. 자, 그리고 이 뒤에 있는 W가 1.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밀폐계라고 했으니까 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자, 여기서 밀폐계니까요, 일과 열은 왔다 갔다 출입이 가능해요. 하지만 질량은 그쵸, 출입이 안 되는 비유동계가 되겠습니다. 근데 보통 문제에서는 그냥 밀폐계예요 라고 아예 줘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밀폐계가 있으면 여기에서 제일 먼저 뭘 할 거냐? 외부에서 열을 가할 겁니다. 아, 외부에서 열을 가했다. 그럼 이 열을 가지고 이 시스템 안에 있었던 내부 에너지의 변화가 오겠죠? 아, 그러면 이 가해진 열량이 내부 에너지의 변화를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자, 원래 가지고 있었던 내부 에너지를 U1이라고 한다면 나중 내부 에너지는 U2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열이 내부 에너지를 변화시키고 나서 남은 열로 뭐를 할까요? 일을 할 겁니다. 외부의 일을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제일 처음에 이 가해졌을 때 그 열량이 가해졌을 때 그때의 에너지 상태와, 자, 그리고 이 열이 내부 에너지를 변화시키고 나서의 그 에너지는 전체 총합은 두 개가 어떻다? 서로 똑같다라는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시작을 해볼게요. 제일 먼저 외부에서 열을 가했습니다. 자, 그때의 이 계 입장에서 원래 가지고 있었던 내부 에너지 U1과 가해진 열량 Q만큼이 된 것이죠. 이것이 처음 열을 받았을 때의 상태. 자, 그리고 나서 이 열이 이 내부 에너지를 변화시켰습니다. U2가 되겠죠. 내부 에너지를 변화시켰고요. 자, 그리고 이 남는 열로 일을 했다라고 했죠. 자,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는 열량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Q에 대해서 정리를 하자면 U1을 넘겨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U2 빼기 U1이 되겠고요. U1을 여기다 써준 것이죠. 그리고 플러스 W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U2 빼기 U1. 아, 나중 내부 에너지에서 처음 내부 에너지를 빼주게 되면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 되는 거죠. 요게 바로 델타 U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자면 Q는 델타 U 플러스 W가 되겠네요. 그게 바로 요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앞에서 Q라고 할 때 있어서 1, 2가 보이잖아요. 이거는 그냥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자, 이 열량. 자, 첫 번째 상태에서 두 번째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 가해진 열량 혹은 뭐 받은 열량, 그러니까 출입한 그 변한 열량을 우리가 요 Q1, 2라고 표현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공식까지는 잘 왔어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부호가 진짜 중요해요. 부호. 자, 저 옆에서 우리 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계가 보이고요. 자, 계에서 열이 들어옵니다. 자, 근데 열을 받았을 때, 그 열을 받았을 때 있어서는 아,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열이 가해졌을 때는 플러스 부호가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 계가 일을 행했다라고 하면 그때도 역시나 플러스 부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반대는요, 다 마이너스 부호예요. 자, 보시면 계에서 열이 지금 빠져나갔죠? 아, 그러면 이때는 마이너스 부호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누가 외부에서 일을 계에 가했다. 자, 일을 가했다라고 하면 이때도 역시나 마이너스 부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부호가 조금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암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열량이라고 하면 먹을 것이 좀 떠오르죠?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도 열량을 제한해야 돼 라고 하잖아요. 자, 그랑 똑같이 누가 나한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줬다. 열량을 누가 나한테 줬다 라고 한다면 기분이 좋아요. 플러스.
자, 그런데 누가 나한테서 음식을 빼앗아 갔다? 맛있는 거 빼앗아 갔다? 마이너스, 기분이 나쁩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도. 누가 나한테 일을 주면 어때요? 기분이 나쁘죠. 자, 그리고 내가 일을 잘 수행을 하게 되면 기분이 좋죠. 뿌듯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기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기출문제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밀폐계에서 10kg의 공기가 팽창 중 400kJ의 열을 받아서 150kJ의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 과정에서 계가 한 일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을 물어보고 있어요. 아, 그러면 우리 계를 한번 그려봅시다. 이때 부호를 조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계 시스템을 제가 그렸고요. 자, 여기서 이 밀폐계에서 10kg의 공기가 있대요. 근데 뭐 이것을 써먹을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자, 보니까 400kJ의 열을 받았다. 아, 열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400kJ인데 열을 가했죠. 외부에서 가했죠. 누가 음식을 줬네. 어때요? 기분이 좋습니다. 플러스. 자, 그리고요. 150kJ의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라고 해요. 자, 그러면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 변화했다, 변화량이 150kJ이 되는 겁니다. 아, 델타 U가 바로 150kJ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 그리고 나서 걔가 한 일, 자, 걔가 한 일입니다. 자, 그러니까 걔가 일을 했다라고 하면 네, 뿌듯해요. 플러스, 플러스 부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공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는 무엇이었죠? 델타 U 플러스 W였습니다. 여기에서 가열량 알고요. 그리고 내부 에너지 변화량 알아요. 그럼 당연히 W 구할 수 있겠죠. 값만 대입을 해볼게요. 부호를 조심하시고, 자, Q는 플러스 400입니다. 400은 델타 U 150kJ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150이에요. 자, 그래서 150kJ이 되는 것이고, 자, 여기서 더하기 W 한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한 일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는 400 빼기 150이 될 것이고, 자, 계산하면 250kJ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답은요, 바로 2번 골라내시면 되겠죠. 자, 이때 부호 조심하시고, 그리고 열을 내가 받았는지, 요 걔 입장에서 열을 받았는지 혹은 열이 요 나갔는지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해 가시면서 문제를 풀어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준비한 제 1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조냉동은 Easy하게 모아바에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